왜 저러는 걸까요? 이렇게 딱 바라봤는데 아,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이거?
I've been waiting, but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baby, I wanna take it slow. Oh.
음? 안녕하세요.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취 팝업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성수에 가는데 토요일이요. 주말에 이렇게 외출을 하다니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지금 붙이고 있는 거는 요거 요이크 쿨링 패드거든요. 이게 시원하다 못해 지금 피부가 얼얼해요. 굉장히 예민한 편이다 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얼굴에 열감이 굉장히 많은 저에게는 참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 쪼갈라지거든요. 턱에도 하나 붙이고 코에도 하나 붙이고 그리고 이 안에는 하이드로겔 아이패치가 하나 더 숨겨져 있어요. 이것도 요이크 건데 요겁니다. 이렇게 다크서클이랑 잡티 케어도 해주면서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면서 이것도 약간 시원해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붓기 빼기에도 참 좋아요. 요이크 제품들이 진짜 굉장히 좋은 게 많거든요. 근데 아직 올리브영에 입점된 게 많이 없어가지고 미스트도 좋아요. 미스트랑 클렌징 크림도 좋아요. <laughs> 딱 하나 아쉬웠던 게 어딨냐? 요거거든요. 아쉽다고 하면서도 계속 쓰고 있는 <laughs> 요거는 에센스 파우더예요. 스킨케어 파우더라서 메이크업 할 때보다는 이제 저녁에 좀 무겁게 번들번들하게 메이크업, 아니 스킨케어 했을 때 베개에 막 묻잖아요. 그런 게 싫을 때 이렇게 촉촉촉촉촉 발라주는 건데 아쉬웠던 게 뭐냐? 이게 에센스 파우더잖아요. 그래서 이 파우더 자체가 좀 신기한 제형이거든요. 촉촉해요. 그리고 피부에 닿으면 이렇게 진짜 에센스처럼 촉촉하게 변한단 말이죠. 그래서 용기에 촉촉하게 이렇게 들러붙어 있고 퍼프도 약간 위생상 매일 빨아서 써줘야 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관리가 어렵다는 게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제품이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아까 말했던 크림 미스트. 크림 미스트인데 지금 요즘 계절에 사용해도 될 정도로 그렇게 막 엄청 답답하고 무거운 느낌이 아니에요.
안개 분사 미쳤죠? 패드 진짜 너무 시원해. 아, 패드 떼고 싶지 않아요. 너무 시원해. 제가 사용해본 모든 패드 중에 가장 시원합니다. 지금 약간 얼굴에 립 플럼퍼 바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얼얼하게 시원해요. 슈르릉. 선크림 겸 베이스로 바닐라코 베이스 크림. 쫀득한 핑크 컬러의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사용하면은 베이스가 착 잘 달라붙게 쫀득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딱 봐도 메이크업 잘 먹을 것 같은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또 등장한 뉴이크 보라색인데 이게 굉장히 촉촉하게 수분 선크림처럼 발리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또 잔여감은 거의 막 안 느껴지거든요. 누르딩딩한 피부를 굉장히 예쁘게 뽀얗게 만들어줘요. 이 목이랑 손등이랑 컬러 차이 보이죠? 이렇게 보면 더 <laughs> 여기는 바른 쪽, 여기는 맨손등. 같은 사람 맞냐고. 이렇게만 해줘도 지금 약간 피부톤이 살짝 정돈된 느낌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누런기가 스물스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세레니티를 얘가 리뉴얼이 되면서 패키지도 굉장히 예뻐지고 제형도 좀 촉촉해진 것 같더라고요. 로션처럼. 오리지널은 이것보다 약간 뻑뻑하고 건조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얘를 보면 진짜 수분크림 같죠? 발색도 좀 더 투명해져가지고 오리지널만큼 확 컬러 변화가 있으려면 한 두세 번 더 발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얘도 바르고 나면은 뽀송뽀송해지긴 하거든요. 근데 오리지널에 비해서는 훨씬 더 다루기 쉬워졌달까? 단점이 이게 세안을 아주 꼼꼼하게 해야 되더만 어제 좀 설렁설렁했더니 바로 뾰루지 올랐거든요. 그건 뭐 제 탓이긴 하지만은 뭐가 안 났으면 좋겠다. 막 바르고 막 씻어도. <laughs> 괭이는 못 참지. 이걸 언제 샀지? 초여름쯤에 산 것 같은데 그때 썼을 때는 좀 피부가 건조한 느낌이었거든요. 피부가 땡기는데 거울 보면 너무 예쁜 거예요, 피부 표현이. 그래서 좀 약간 억울한 <laughs> 느낌이 드는 쿠션이었는데 지금 좀 많이 더워졌으니까 오랜만에 서랍에서 꺼내와봤습니다. 괜찮을 것인가? 피부가 받아줄 것인가? 다크서클 커버도 안 했네요, 제가. 어차피 이 위에다가 쿠션으로 뚜들뚜들 할 거니까 네.
대충 깔아줄게요. 쟤는 진짜 웃긴 게 둘이서 있을 때는 조용하거든요. 한마디도 안 하고. 이렇게 내가 뭘 하려는 꼴을 못 보는 것 같아. 콧대 이렇게 빨갛게 안경 자국이 생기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라식하고 싶어. 근데 귀찮죠? 그린 컬러 섞어가지고 살짝 덮어주고 얹어주고 남은 거는 뜨덩이 슉. 여기에다가 쿠션을 두들두들 아주 얇게 얹어줄게요. 최근에 티빙에서 귀신전? 샤먼귀신전? 프로그램을 봤거든요. 귀신 보는 사람들, 무당 이런 거를 다룬 다큐? 첫 화였나? 거기 나온 사연이 제가 어렸을 때 경험한 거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어릴 때 가위도 많이 눌리고 귀신도 좀 보고 무서운 꿈도 많이 꾸고 그래가지고 저는 아직도 무서운 공포 영화, 무서운 예능, 막 수요괴담회 이런 거 혼자서 잘 못 보거든요. 무섭긴 한데 또 잘 못 보니까 잘 보고 싶은 그런 갈망은 있거든요. 그래서 한 2, 3년? 1년에 한 번씩은 친구랑 혼자서는 또 못 봐. 누가 있어야 돼. 친구랑 그런 공포 영화 이런 거를 보러 가긴 하는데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냐? 이렇게 스크린이 있잖아요. 정면으로 못 봐요. 그 스크린의 사이드에 귀퉁이를 <laughs> 봐요. 그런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조성되면은. 나와서 친구가 그거 봤냐 하면은 저는 본 게 없으니까 기억이 없는 거죠. 그다음에 픽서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공포물 잘 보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요. 브로우 오랜만에 새 제품을 뜯어봤고요. 어? 여기 점자가 있어요. 아, 엄청 얇구나. 납작한 브로우 형태인데 진짜 얇아요. 이렇게만 보고 납작 브로우네, 나는 못 쓰겠다 하고 이때까지 안 썼거든요. 내가 오해했네? 엄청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고 컬러도 너무 예쁘다. 눈썹은 전신 거울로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서 그려야지 그나마 좀 대칭이 맞으면서 예쁘게 그려지거든요. 저는. 지금 잘 그려지고 있는지 모르겠네. 그러네, 이게 얇아가지고 한 가닥 한 가닥 그리기도 좋고 납작하니까 넓은 면 채우기도 좋고 좋으네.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P 아이 팔레트를 사용해줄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핑크핑크한 느낌은 좀 많이 뺀 컬러들을 쓸 거예요. 왜냐면 오늘 입술을 빡 할 거거든요. 오디 먹은 입술 컬러를 바를 거라서 취 새로 나온 향이 오디 향이래요. 이 두 컬러를 섞어서 일단 넓게 깔아주겠습니다. 제가 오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좋아하지만은 어릴 때 먹고 커서는 먹지 못했는데 엄마 아빠랑 공원에서 막 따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었던 기억이 나요. 블루베리처럼 막 엄청 달달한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고 새로운 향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너무 많이 안 달달했으면 좋겠어요. 이 컬러랑 이 컬러랑 섞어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귀신 본 적 있어요? 전 귀신을 보기 전에는 일단 무서운 꿈을 꾸는 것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 꿈 있잖아요. 꿈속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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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꿈을 깼는데 꿈이고 깼는데 꿈이고 꿈이고 지금 자연광도 안 따라주고 빨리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럼 어두운 녀석들로 조금 더 음영을 줘볼게요. 자연광이 돌아왔으니까 다시 갔다! 끝부분이랑 앞머리 쪽에 살짝. 자고 있는데 침대 이 발 밑에서 할머니 두 분이서 막 수닥수닥 얘기한 적도 있고 사람 형태 말고 그냥 시꺼먼 형태가 내 위에서 이렇게 둥둥 떠다녔던 적도 있고 요랑 요랑 섞어서 언더에 자연광이 자꾸 오락가락해서 <laughs> 찍기가 너무 힘드네. 또 갔죠? 아니야, 이 정도면 할 수 있어. 보다나에서 나온 뷰러인데요. 이렇게 온도 표시등이 나오고요. 3단계로 레벨을 조절해서 쓸 수 있어요. 온도가 진짜 빨리 올라요. 보여요? 거의 실시간으로 한 5초 만에 이렇게 온도가 슉 오르더라고요. 이걸 제가 저번에 쇼츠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렸는데 이게 이 온도 표시 오류로 최근에 리콜을 진행했었거든요. 혹시 사신 분이 계시다면, 아직 리콜 소식을 못 들은 분이 계시다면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교환을 받았고요. 이게 저는 처음에 딱 마음에 들었던 게 요거예요. 요 손잡이, 컬링할 때 쓰는 요 손잡이가 요렇게 내려오는 거. 필리밀리 것도 써봤는데 그거는 이렇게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다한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손가락이 미끄덩해가지고 힘들더라고요.
2단계로 하면 이렇게 좀 더 바짝 올라갑니다. 라이너는 이거 다이소 거거든요. 붓펜 타입인데 얇은 브러쉬 끝에다가 묻혀가지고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제가 쌍꺼풀 라인이 워낙 얇아가지고 조금만 두껍게 그리거나 속눈썹을 빡 붙여버리면 엄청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최대한 이렇게 얇게 그려줍니다. 이 정도? 요게 또 애교살 그림자, 삼각존 그림자 넣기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한 브라운 이렇게 슥슥 한 줄 그리고 샥샥샥 풀어주면 됩니다. 요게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로 퍼뜨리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는데 또 한번 픽스되면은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브러쉬에 남아있는 아이라이너 여분으로 아멜리 파우더고요. <laughs> 구경하고 있어. 이런 은은한 퍼플 컬러입니다. 얘도 굉장히 얇게 올라가면서 부들부들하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 퍼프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에스쁘아 퍼프를 씁니다. 얘가 너무 얇아가지고 요렇게는 안 닫히더라고요. 샥샥샥 붙여가지고 이 입자가 너무 고와가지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후루루룩 날려요. 이렇게 붙여서 촉촉촉촉. 마스카라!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네오젠 마스카라를 가져왔습니다. 이 핑크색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예전에 진짜 좋아했거든요. 짠! 신기하죠? 브러쉬 솔이 달려있는 게 아니라 약간 나사처럼 메탈로 되어 있거든요. 패키지가 제가 썼을 때랑 다른 것으로 보아 리뉴얼이 된 것 같은데 과연 예전만큼 좋을지 더 좋아졌을지. 마스카라 바르기만 했는데 쪽집게로 이렇게 예쁘게 샥 모아놓은 것처럼 됐어요. 녀석 여전히 좋구만. 쉐딩은 오랜만에 웨이크베이크를 써보겠습니다. 아, 맞아. 또 <laughs> 귀신이 갑자기 생각났는데 엄마는 이제 부엌에서 밥을 하고 있고 저는 그 앞에 식탁에서 밥을 먹는데 동생이 자꾸 제 앞에 TV를 못 보게 자꾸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너무 신경 쓰인다, 좀 비켜라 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일하고 계시던 엄마가 뭐라고? 니 뭐라 했나? 하는 거예요. 자꾸 동생이 앞에 어슬렁어슬렁거리잖아 하면서 짜증을 냈거든요. 엄마가 동생은 지금 학원 가고 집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탑으로 무서웠던 거는 같은 집이에요. 한창 자고 있는데 이제 아빠가 도어락 문을 띡띡띡띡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빠가 이제 늦게 오면은 이제 가족들이 잘 자고 있나 확인을 한 번씩 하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날도 아빠가 이제 나 자고 있나 확인을 하러 온 것 같은 그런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빠가 방문을 열고 저를 확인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빠가 갑자기 침대에 딱 걸터 앉는 거예요. 안 자러 가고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나. 저도 계속 신경이 쓰이니까 이제 잠에서 깬 거죠. 그래서 눈을 딱 떠가지고 걸터 앉은 쪽을 이렇게 딱 바라봤는데 늙은 노인 할아버지였어요. 빼짝 말랐고 입이 이렇게 귀까지 걸려가지고 눈은 까맸어. 그냥 이렇게 그 자유로 귀신처럼 눈이 비어있어. 아, 지금도 보여요? 닭살? 말하면서 막 소름이 돋아. 가위가 눌린 거죠. 저는 못 움직여요. 말도 못하고. 갑자기 그 얼굴이 이렇게 360도, 이렇게 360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막 웃으면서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닭살 쳐다. 다른 때는 가위에 눌렸네, 꿈이네 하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그거는 진짜 무서웠어요. 갑자기 귀신 특집이 되어버렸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본 귀신이 서울 딱 올라와서 처음 살았던 집이 재개발 확정이 돼가지고 이제 철거 직전에 그런 집에 잠깐 살았거든요. 그때 딱 꿈을 꾸고 너무 무서워서 저 혼자 못 살겠는 거예요. 그래서 반려동물을 막 이제 알아보고 빙그리를 누가 파양해가지고 데려온 거거든요. 그분은 이제 여자분이셨어요. <laughs> 그 집이 옛날 집이다 보니까 복도로 누가 걸어 올라오는 소리, 옆집 텔레비전 소리, 옆집에서 웃고 떠드는 소리가 다 들리는 그런 옛날 집이었거든요. 자고 있는데 누가 계단으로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또 도어락을 띡띡띡띡 누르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엄마가 나를 이제 서울에 보내놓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잠들어 있었어요. 신기한 게 이제 가위가 눌리면은 보통 사람의 시야는 앞쪽을 보면 이렇게잖아요. 근데 가위가 눌리면은 마치 유체 이탈한 것처럼 이 상황 전체가 보여요. 누워서 자고 있는데 이 머리맡에 딱 살포시 앉더라고요. 립은 일단 이렇게 두 가지 가져와 봤고요. 롬앤 블랙 사파이어를 먼저 깔아줄게요. 왜냐하면 얘는 거의 착색이 없는 글로스 타입이라서 나중에 벗겨졌을 때를 대비해서 완전 오디버근 입술.
요 팁이 조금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고 제형이 여기 살짝 고여있어요. 고여있던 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입술에 얹어지더라고요. 양이 엄청 예쁘게 거르게 올라요. 근데 이렇게 입술이 편하고 이렇게 예쁜 광이 오래오래 지속되는 애들은 착색이 없는 것 같아요. 착색이 있는 애들은 결국에는 그 촉촉함이 날아가고 건조하게 각질이 뜨더라고요. 입술 안쪽에 얘를 한 번 더 얹을 거예요. 컬러그램 하이라이터 팔레트를 사봤습니다. 글리토리를 사가지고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궁금해가지고 사봤고 얘가 좀 더 쉬머하고 색감이 더 또렷한 느낌이에요. 그쵸? 오디니까 이 퍼플 컬러. 아, 엄청 심하고 예쁘다. 이런 느낌? 헉, 오묘해. 눈 앞머리 이런 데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제형 같아요. 아, 예쁘다. 그래서 무튼 그 여자가 머리맡에 앉아가지고 갑자기 제 머리를 이렇게 슥 쓰다듬는 거예요. 저 그때 진짜 온몸에 소름이 끼쳤어요. 근데 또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가위에 눌린 거지. 제 기억으로는 가장 마지막에 봤던 귀신이었어요. 아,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이거? 코끝에 발라도 괜찮으려나? 괜찮은 듯? 색감이 많이 안 나오게 살짝. 그 세트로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젤리 스틱도 샀어요. 젤리 스틱이랑 같이 오는 게 요거 젤리 브러쉬. 이거 젤리 스틱은 한창 틱톡에서 많이 봤었던 말랑말랑 말캉말캉한 스틱 타입 블러셔 있잖아요. 어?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비주얼은 비슷하지만 얘는 땡땡해요. 딱 풀 같아요. 요런 느낌. 아, 예쁘네. 오! <laughs> 이 브러쉬가 훨씬 더 말캉말캉하고 진짜 말캉말캉해. 헉, 브러쉬 느낌 진짜 좋은데요? 얘를 이렇게 바른 게 맞나? 보이나요? 손이 훨씬 잘 발색되는 느낌이에요. 발색이 엄청 진한 편은 아니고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돌면서 자연스럽게 투명하게 올라와요. 제품 자체는 괜찮은데 틱톡에서 봤던 그런 말캉말캉한 젤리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같이 주는 브러쉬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점. 힌스 하이라이터도 가지고 와봤거든요. 여기 그린 컬러가 뾰로롱 약간 보들보들 촉촉한 게 습식 같은 느낌이에요. 애교살에다가 살짝 발라볼까 봐요. 예뻐 예뻐.
입술 조금 더 통통스, 촉촉스하게 lip plumper를 발라보겠습니다. 얘도 안에 심하게 펄이 살짝 들어있어요. 입술 안쪽에다가 요거를 덧발라줄게요. 완전 내가 방금 오디를 베어 물었다 는 느낌. 머리를 또 해봐야 되는데 말이죠. 취가 브랜드 자체가 약간 한국적인 그런 이미지거든요. 한국의 자연, 풍경 이런 거에 영감을 받아서 향을 만들어내는 그런 브랜드란 말이죠. 그래서 머리를 한번 따볼까? 짜잔! 약간 댕기처럼 딴 머리에 얘를 달아보려고요. 요거는 그냥 집에 있는 원피스 허리끈이에요. 요런 느낌? 어때요? 이따가 앞머리는 스프레이로 나가기 직전에 한 번 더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Waiting around you to call back.
너무 더워서 지금 콧구멍 안에도 땀이 나는 것 같고요. 근데 건드리면 화장이 지워지겠지?
Pacing around my room and my dad. Crazy, crazy. I want you to know what you have against me.
아, 진짜요? 여기 가면은 이 도장 보여주면 다.
The city is not the place for us to be.
오디 목걸이 어디 없지? 언제 받았어? 여기 안에 있어. 렌즈 새들어왔다.
'Cause I'm trying to figure out why you hate me. Was it something I did? Yeah, I don't need to offend. I'm just waiting, I'm just waiting. Because of all of the lies, yeah, you don't need to disguise your face, your face. I just want you to know that I am rooting for you. It's okay, it's okay.
이렇게 컬러풀해도 죽어라 검정색만.
폰 케이스도 예쁜데요?
요거는 gift로 주신 거. 그리고 요거는 럭키드로우에서 4등에서 받은 핸드크림 짜는 건데 약간 비녀 같기도 하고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는 추가적으로 제가 구매한 거. 오디향이 달달하긴 한데 또 생각보다 초록초록하고 많이 안 부담스럽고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많이 떨어졌나? 이렇게 나무에 샥 스며들면서 이제 이 공간에 은은하게 오디 향이 날 것입니다. 여기가 향도 좋지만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gasps> 어머! 이것 봐. 짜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가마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생각지 못한 지출이 있었는데요. 길 가다가 우연히 그냥 발견하고 저 들어가 볼래? 하고 들어갔다가 지갑을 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갑 사니까 요 키링도 주셨어요. 키링. 아, 귀엽죠? 오늘의 수확물. 너무 덥고 힘들고 지치는 하루였지만 행복했다. 안녕.
Tryna figure out why you hate me.